반갑습니다. 사회탐구를 가르치고 있는 이동찬 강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영상은 지금 시험 기간이죠. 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이 한창 내신 기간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말고사 기간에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고 또 어려워하는 파트가 바로 이 3단원과 4단원이 될 거예요. 뭐 어떤 학교는 3단원이 아니라 1단원이 될 수도 있고 2단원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 중에서 오늘 3단원 중에 이 민족 유일당 운동에 대해서 공부할 생각이에요. 지금 공교롭게도 현장 강의에 참여하고 있는 친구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에게 좀 티키타카를 하면서 수업을 리얼리틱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배워야 될 주제가 바로 뭐냐면 민족 유일당 운동이 되겠습니다. 이 민족 유일당 운동이란 게 뭐냐면요. 당시 1920년대 상황을 뒤돌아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1920년대 상황은 크게 민족주의와 그리고 사회주의 두 개의 사상으로 나뉘어져 있었고 그 두 개의 사상은 대립과 분열을 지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민족주의 세력과 그리고 사회주의 세력들이 서로 연합을 하고 힘을 합쳤던 그런 성격의 운동을 우리는 민족유일당 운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고1 한국사 기준으로 민족유일당 운동의 성격은 크게 여러 가지로 나뉠 수가 있거든요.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중국 내에서 민족 유일당 운동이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중국 내에서 어떤 민족 유일당 운동의 성격이 있었냐? 간단하게만 정리하면 돼요. 대표적으로 이 사건이 바로 뭐였냐면 써보세요. 1차 국공합작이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많이들 물어볼 거예요. 1차 국공합작이 뭐예요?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서 말하는 국공합작은요. 국이라는 것은 국민당이라는 단체가 있었고, 당시 중국에. 그 다음에 공 같은 경우는 공산당이라는 단체가 있었어요. 자, 국민당은 지금으로 치면은 뭐 자본주의에 조금 유사한 단체라 볼 수 있고, 공산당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잘 알 겁니다. 경제체제 자체가 공산주의를 추구했던 사회주의 계열 단체라 볼 수 있어요. 자, 한마디로 국민당과 공산당은 애초부터 이 뿌리가 달랐던 그리고 대립했던 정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조차도 국민당과 그다음에 공산당이 합작, 서로 사이가 좋아지게 된 거예요. 합작, 연합을 했다 이 말입니다. 이 사건들이 국내의 민족 유일당 운동에 영향을 끼쳤다라고 고1 한국사는 가르치고 있으니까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중국뿐만 아니라 만주에서도 어떻습니까? 민족 유일당의 성격을 가진 그런 단체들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 만주 내에서는 우리나라 사람들만의 독립운동 단체들이 원래는 민족주의랑 사회주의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결합하게 돼요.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기억해 줘야 되는 게 원래 2부라는 게 있습니다. 그 전에 3부가 있었는데 이 3부가 통합하게 돼요. 이 3부가 통합돼서 하나의 2부로 성립하게 됩니다. 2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선생님 유튜브를 보고 있는 친구들, 자, 선생님이 앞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하얀색은 기본, 빨간색은 심화, 네, 그리고 파란색은 상위권, 노란색은 이제 극상위권 학생 전용이에요. 현장 강의 그리고 인터넷 강의 모두가 동일하니까 참고하고 따라오세요. 자, 그러면은 이 3부가 통합돼서 2부가 성립됐다는 것은 우리가 조금 더 면밀하게 알아볼 필요성이 있어요. 이 2부라는 것은요, 크게 우리 태웅이한테 한번 물어볼까? 태웅아, 오우, 저는 짜고 치는 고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냥 리얼 그 자체입니다. 자, 2부에서 말하는 2부는 북만주가 있고 남만주가 있을 거 아니야. 자, 북만주에 어울리는 단체는 혁신의회야, 국민부야? 이 친구 공부 열심히 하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북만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남만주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북만주 지역과 남만주 지역에 두 개의 부서가 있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북만주에 어울리는 지역의 단체, 저 친구가 잘 얘기했거든요. 혁신의회가 되겠습니다. 자, 써볼까요? 혁신의회. 자, 그 다음에 남만주에 어울리는 대표 단체가 바로 뭐가 되냐? 국민부가 되겠습니다. 아, 그럼 선생님, 저는 이걸 어떻게 외워야 될까요? 북만주는 혁신의회, 남만주는 국민부, 이거 어떻게 외울까요? 라고 많이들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부터 제가 좀 말도 안 되는 이야기 할 거예요. 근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외워질 겁니다. 이 현장 강의 친구들이 피식 웃네요. 자, 북만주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북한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내가 이걸 차마 써야 되나? 여러분, 북한 하면 어울리는 단어가 뭐예요? 혁신적으로 할 때 그 혁신이 어울리나요? 국민 여러분 할 때 국민이 어울리나요? 벌써 뉘앙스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북만주를 북한으로 놓으면 거기에 어울리는 단어는 국민부가 아니라 혁신의회라는 점. 그러면은 남만주 같은 건 어떻게 생각하면 남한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우리 정부, 우리 대한민국 정부는 국민이라는 단어가 어울리지 혁신이라는 단어가 어울리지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민족 유일당 운동을 공부하기 전에 각 지역 내에서 민족 유일당적 성격이 이렇게 두 가지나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바로 뭐에 대해서 공부할 생각입니까? 이 국내에서는 민족 유일당적 성격을 보여준 단체가 뭐가 있냐라고 알아보자고요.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먼저 1926년경에 있었던 조선민흥회가 있었어요. 써볼까요? 이 조선민흥회는 여러분 고1 한국사의 출판사마다 이 적혀져 있는 연도가 조금씩 다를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일반적인 출판사 기준으로 봤을 때 조선민흥회 결성 연도는 노란색. 지금 고1 친구들 잘 보고 있나요? 예비 고1도 보고 있을 텐데, 네, 노란색은 보통 1등급 추천입니다. 바로 26년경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조선민흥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조선민흥회는 딱 보면 알겠지만 민족주의뿐만 아니라 사회주의 세력까지 합쳐져 있는 단체라는 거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하나 더 기억해 줘야 될 단체가 있죠. 그게 바로 오늘의 하이라이트 중에 하이라이트. 바로 뭐에 대해서 공부한다? 신간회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이 신간회 같은 경우는 우리 친구들 결성 연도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너무너무 중요하고 이거 뭐 출판사마다의 연도가 다르다 뭐 이런 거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자, 몇 년인지 혹시 아는 친구 있나요? 자, 우리 태용 학생 한번 몇 년인지 알고 있나요? 아, 몰라요? <laughs> 아, 네, 모를 수도 있죠. 1927년이 되겠습니다. 네, 27년. 자, 그러면 선생님은 이제부터 이 민족 유일당 운동의 성격을 공부하기 전에 이 사상의 흐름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 사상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깊게 가보겠습니다. 자, 당시 국내의 상황은요, 이랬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었거든요. 첫 번째는 민족주의 사상으로 나뉘어져 있었고, 두 번째는 사회주의 사상으로 나뉘어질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 민족주의라는 사상과 사회주의라는 사상은 그렇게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서로의 생각과 서로의 견해가 다양하고 달랐습니다. 그러면 민족주의 사상가들이 주장했던 핵심 사상은요, 뭐니 뭐니 해도 우리는 일본인의 지배를 받고 있고 우리는 일본인의 지배로부터 벗어나야만 한다. 즉, 완전한 독립을 추구했습니다. 선생님은 이걸 그냥 줄여서 완독이라고 갈게요. 완독. 자, 그러면은 이 사회주의 사상가들은 이 독립운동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봤을까요? 독립운동을 해야 될까 하지 말아야 될까? 여러분 잘 안 믿기겠지만 사회주의조차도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완전한 독립을 추구하긴 했어요. 네. 근데 약간의 다른 점이 있다면 이 사회주의 사상가들은 완전한 독립도 독립이지만 동시에 이 투쟁을 진행했습니다. 이게 바로 무슨 투쟁? 우리 친구들 한번 대답해 보세요. 자, 무슨 투쟁? 계급투쟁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야기하는 계급투쟁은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네요. 한마디로 이런 거예요. 노동자들이 있고 그 다음에 자본가가 있다면요. 노동자들이 지금 자본가들에게 엄청난 탄압을 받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 노동자들을 중심으로 자본가를 무찌르자라는 무슨 명? 혁명을 일으키고자 했던 특징을 가리켜 계급투쟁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계급투쟁은 노동자들의 단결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계급투쟁의 성격과 완전한 독립을 추구하는 게 사회주의였다는 거 여러분들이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어서 한번 가보자고요. 1920년대에 이런 사상이 등장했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3.1운동 이후입니다. 빨간색 3.1운동 이후가 되겠죠. 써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상위권 학생이면 3.1운동 이후가 정확히 몇 년도인지는 갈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상이라는 게 등장한 게 적어도 3.1운동 이후라 한다면 우리에게는 이렇게 가야겠네요. 1920년대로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여러분들이 정리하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 민족주의랑 사회주의 세력들이 나뉘어서 등장한 만큼 당시 사상들이 다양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 민족주의가 쭉 가다가요. 아, 이게 얘들이 변질돼요. 이게 어떻게 변질되는지 아십니까? 당시 총독부가, 즉 일본 제국주의 총독부가 우리 한국인들에게 자치권을 줘요. 자치권을 주려고 해요. 뭐 사실 끊을게요. 이 일제 총독부가 이른바 문화통치를 실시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문화통치는 이제 한국인들에게 나름대로 잘해주겠다, 유화적으로 대해주겠다, 이런 기조를 가리켜 문화통치라고 하는데, 이 문화통치 사상에 감명을 받은 여러 독립운동가들이 이제 타협하기 시작합니다. 누구에 대해서 타협한다? 누구에 대해서? 일제에 대해서. 이제 독립운동가들이 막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우리 이제 완전한 독립을 추구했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아, 이젠 답이 없다. 언제까지 우리가 독립운동 할 건가? 그냥 우리는 일제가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그 범위 내에서만 정치활동하자 라는 이른바 무슨 치론이 뜰까요? 혹시 아는 친구 있나요? 자치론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자치론이라는 것은요, 한마디로 이거예요. 일제와 일본과 뭐하자? 타협하자, 타협하지 말자? 네, 타협하자는 것이죠. 여기까지 이해했습니까? 반면에 이렇게 자치론자도 등장했던 반면, 아니다. 우리는 절대 타협할 수가 없다. 우리는 절대로 타협할 수 없다. 즉 완전한 독립을 꿈꿔왔던, 여전히 변질되지 않았던 세력이겠죠. 이런 사람들도 등장해요. 우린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절대 우린 일제와 타협할 수 없다라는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겠죠.
우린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이렇게 부를 겁니다. 먼저 일제와 타협해도 된다, 이제 지쳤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가리켜 타협적 민족주의라고 할 거예요. 뭐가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이렇게 스토리텔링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전혀 어려울 게 없습니다. 뭐가 어려워요? 자, 반면에 일제와 타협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세력을 가리켜서 우린 뭐라고 한다? 비타협적 민족주의라고 합니다. 민족주의는 같으니까 이렇게 갈게요. 아, 그러니까 타협적 민족주의랑 비타협적 민족주의의 차이점은 일제랑 타협할 수 있냐 없냐, 그 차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2등급의 전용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웬만한 친구들 다 맞춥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자치론의 대표적인 사람이 누굴까요? 이 사람들 나중에 다 친일적으로 변질돼요. 혹시 소설가 중에 이 사람 알고 있니? 광수? 네, 이광수라는 분이 있고요. 최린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원래 독립운동가였어요. 다 변질됐습니다. 씁쓸하네요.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민족주의가 한마디로 비타협적 민족주의랑 그 다음에 타협적 민족주의로 나뉘었구나. 그러면은 이 사회주의는 어땠을까요? 이 사회주의는요, 여전히 완전한 독립을 추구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민족주의랑 사회주의 계열 중에서 절대로 섞일 수가 없었던 이 기름과 물과 같았던 민족주의랑 사회주의가 합쳐지게 돼요. 어떻게? 나는 타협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이 비타협적 민족주의랑 그리고 이 사회주의 세력이 서로 연합을 해요. 여기까지 했습니까? 자, 한번 가볼게요. 한마디로 이 비타협적 민족주의 세력과 그 다음에 완전한 독립을 추구했던 사회주의 세력이 기름과 물 같은 존재였잖아, 얘들아. 이 친구들이 서로 연합을 해요. 그래서 만들어진 단체를 우린 뭐라고 하냐? 이게 그 역대급 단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까도 배웠을 거예요. 무슨 간에? 이게 신간회예요. 신간회. 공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때요? 지금 틀을 좀 만들고 나니까 이 민족 유일당 운동이 생각보다 별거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이제 이 신간회가 도대체 어떤 성격을 가졌고 왜 만들어졌으며 어떤 특징과 그리고 왜 해산됐는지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할게요. 혹시라도 공부하다가 어려운 게 있으면 언제든지 메일이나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